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예요. 자, 지금자 시장에 많은 분들이 로봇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건데 로봇은 이미 급등이 터져 나왔죠. 시세가 더 올라온다 하더라도. 자, 그럼 여러분들 급등 이후에 잡는 매매가 맞을까요? 급등 이전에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내는 게 맞을까요? 보통은 많은 분들이 올라가는 종목이 계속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들 뛰어드시는데 정답은 급등 전입니다. 요거는 발굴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급등 이전에 사면은요, 수익률이 미친 듯이 극대화가 되면서 계좌에 꽂히는 숫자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등 이전에 관심을 가지시고 급등 후에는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타이밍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죠. 어이, 전문가님, 그게 그렇게 쉽나요? 그걸 탁탁탁 미리 알았으면 돗자리 펴가지고 수익만 냈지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고요. 제 채널에 계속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은 해당 업로드되는 내용들 계속 무료로 다 퍼드릴 거니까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오늘자에서 이 엔터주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JYP 엔터, 디어유, 그리고 SAMG 엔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었는데 이 여왕개미 주식TV 채널에서 JYP와 SAMG 엔터를 찾아보셔도 되고 지금은 바로 디어유를 설명을 드릴 거다. 이 세 개를 꼽아온 거는 각각의 특성이 달라요. JYP 엔터는 뭐예요? 요거는 완전 엔터사고, 디어유는 플랫폼 회사고, 그리고 SAMG는 이 하츄핑, 애니메이션 관련된 이 컨텐츠 회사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대장주들을 꼽아온 거죠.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요, 이 플랫폼 버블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많이 주가가 눌렸었습니다. 왜? 디어유가 독식을 하고 있던 시장에 누가 참전을 했어요? 바로 위버스가 참전을 하게 됐죠. 근데 이 위버스가 하이브에서 만들다 보니까 하이브도 왜 만들었겠습니까? 방탄소년단의 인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지금 이걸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방탄소년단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자료 중에 팬텀 플랫폼 회원수에 대해서 2위를 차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디어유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놀랄만한 결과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눌림을 겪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 디어유에 뭐가 생겼다? 기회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텐센트랑 중국 시장에 진출 준비가 된다는 내용으로 자, 3월에 있을 양회 수혜를 받아줄 수 있는 내용, 그리고 보면은 카카오 엔터에서 올 상반기에 베리즈라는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인데 이 카카오 엔터 측에서 디어유랑 협력을 하려는 계속 그런 러브콜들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합작이 나왔을 때 어떤 상황이 생기게 되느냐.
베리즈 카카오 엔터는 SM의 지분도 갖고 있고요. 디어유도 지분 투자에 SM과 이 JYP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요 카카오엔터 측에서는 JYP에 대한 이 부분, 그리고 지금 동안의 시장에 대해서 업력이 높았던 디어유와의 협력을 원하기 때문에 계속 추진코자 하는 거고, 디어유 측에서는 카카오엔터의 뮤직 플랫폼 그리고 카카오가 연결되면서 사업 성장을 굉장히 잘 시켰다 보니까 요걸 활용할 가능성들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 디어유의 개별 이슈도 가지고 가면서 지금 엔터주들의 전반적인 시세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엔터주들이 전반적으로 올리는 게 3월에 양회 이슈가 있을 수가 있겠고, 뭐 일단은 직접적인 연결보다는 양회에서 어마무시한 돈을 풀기로 예측이 되어 있어요. 중국에 매년 중요하게 경제 발표를 하는 그런 주식하면서 중요한 일정인데, 여기에 보통 중국이라는 이슈만 붙게 되니까 양회에서 발표가 되는 특정적인 섹터가 상승하는 것 이외에도 중국 소비주에 관련된 주식들이 상승을 합니다. 그게 바로 화장품 그리고 엔터 요렇게가 엮일 수가 있겠고, 지금 이 텐센트랑 손까지 잡은 게 디어유다 보니까 이 해당 흐름들이 연결을 지으면서 준비를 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작년 10월, 11월에 시세 한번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도 야금야금 시세들이 붙어주는데, 최근에 시세들이 붙어줬을 때의 가격대 범주가 바로 여기 언더 있는 3만 원 후반이거든요. 그러면 이 현재가도 여전히 세력들이 매집을 한 이 단가에 크게 벗어나지가 않고 있고요. 제대로 된 폭등 타점은 어디냐면은 여기부터요. 49,900원에 돌파가 나오면서 폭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도 계속 말아올릴 가능성이 있는 거는 3월에 일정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10월에 매집이 들어왔고 눌림 이후에 해당 자리가 그대로 어떻게 돌파 후에 지지가 유지돼요. 여기서 이탈이 나와도 아래 꼬리를 결국 말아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이 아래 꼬리에서 뭘 했다? 가격을 털고 여기서 또 매집을 했다. 그러니까 여기 거래를 통해서 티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평단을 3만 원 후반대에 들어가가지고 더 야금야금 야금야금 평단을 조금씩 낮춰줄 때 비중을 더 담아내고 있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5만 원대 돌파하는 걸 봤을 때는 타점을 짧게 잡고 보셔야 되는 거고, 이미 개미들에게 많이 노출이 됐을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해당 가격까지 1차적으로 보더라도 수익 구간과 이 세력들이 수익을 내야 하는 그 가격 대비해가지고 너무나도 저점이기 때문에 세력과 같이 진입을 하는 입장이라고 보셔도 되는 그런 자리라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매매 설명을 드리는데, 자, 여기에서도 베스트 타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베스트의 타점을 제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냐? 바로 어떻게 시간을 최소한으로 단축을 시킬 수가 있느냐. 내가 투입된 자금이 묶여있는 시간, 그러니까 종목에 매수가 들어가서 매도를 할 때까지 묶여있는 시간이 최소가 되는 게 언제냐. 그리고 이 가격이 최소한을 들였을 때 이 시간 대비해서 최대한의 수익이 어디서 발생하느냐. 요걸 지향점으로 잡아요. 그래서 결국에 시간을 최소화를 하기 위해서는 급등이 임박한 급등 초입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 기간 대비해서 최대 수익률은 단기적으로 올라왔을 때 최고점이라고 파악되는 해당 가격에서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아, 내가 바라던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게 쉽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바라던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요 구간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는데 정말 봐야 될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급 당연히 봐야 되고요. 차트 봐야 되고요. 차트 속에 심리, 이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는 그 심리가 호가랑 차트에 다 녹아 있어요. 자, 요거 분봉, 일봉, 월봉, 연봉 다 봐가지고 파악을 하는 거고, 여기에 결국에 저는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영상 초반에 급등 이전에, 급등 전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급등하고 난 후에는 뭐가 터집니까? 재료, 뉴스가 터지잖아요. 그러면 급등 전에 터질 수 있는 호재 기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재료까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판단을 하고 제시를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매매 진행을 원하고자 하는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제 전화번호를 띄워놨거든요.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제가 이렇게 괜찮은 흐름들에 대해서 콕콕콕 집어서 알려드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 채널을 통해서도 영상에 다 남아있고요. 영상 보시면서 주가가 말씀드린 데가 최저점이었던 경우 많죠. 그리고 우상향 랠리 쭉 뽑아내는 종목들, 단기 해보세요 한 거는 단기에 찍고 빠지고, 그리고 조금 스윙으로 더 끌고 가서 봐도 됩니다 하는 거는 우상향 랠리 아직까지도 연결해서 보여드렸죠. 직접 확인을 시켜드려 볼게요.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TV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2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2월 초쯤 13일 전, 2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나오죠? 2주 전, 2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2주 전에 영상이 2월 2일입니다. 2월 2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27,650원. 27,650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2월 11일자에 36,950원 갔고 현재도 3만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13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2월 4일자, 2월 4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13,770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2월 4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2월 4일에 종가가 13,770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20,600원까지. 20,600원까지 51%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2월 4일 2시 26분에 찍어서 14,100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2월 4일자 종가 기준 14,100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2월 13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88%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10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4407-6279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뭐 하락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뭐 바닥을 조금 다져주겠죠? 그 다음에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조금 이렇게 시세를 들어 올려줘요. 그러면 이때부터 뭘 가진다? 저는 관심을 가집니다. 관심을 가져요. 요거를 아, 시세가 들어왔다 라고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자리를 좀 잡다가 반등이 나와요. 이걸 뭐라 그래요? 요거를 2차 파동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이 자리에서 잡아줬다가 또 올라가요. 이거 뭐예요? 3차 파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매매를 한다? 자, 시세가 들어왔을 때부터 관심을 가져준데 여기 이 구간 있죠. 시세가 기다려주는 이 자리에 이 대기 시세에서 반등 초입에 나올 때, 반등 초입 나오면은 여기서 1차 또 익절이 들어가는 거예요. 익절 사이즈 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눌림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지지 나오는 걸 더 선호를 해요. 자, 왜 그러냐. 시세가 들어왔는데 대기 시세가 나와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하고 딱 시세를 들어 올려줬는데 일부러 지지를 계속 시키면서 가격대를 유지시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요 틈새 사인이 딱 터졌을 때 반등 나오는 초입에서 들어간 뭐예요? 이렇게 질질 끄는 거 다 기다릴 필요 있다 없다? 기다릴 필요 없고, 자, 시세 초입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다음 거래일 거의 여러분들 몇 거래일 이내에 반등이 시작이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일부 수익 실현하셔라 사인이 나가게 돼요. 그리고 다시 자리 잡죠. 다시 자리 잡고 아, 시세 2차로 준비하는구나 라고 이 초입 구간에서 다시 잡아서 3차 파동까지 먹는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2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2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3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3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시킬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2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2차 파동과 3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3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30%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15% 매도를 하고 이 2차 파동 먹고 나서 3차 파동 초입에서 또 15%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30% 먹었어요. 그런데 15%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15% 먹고 올라올 때 또 15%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45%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15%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55%, 65%, 2배에서 2.5배. 그리고 15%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15%를 받는데 7%, 6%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07-6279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